갑자기 외국인이 나에게 한국어로 욕. 공항에서의 충격적인 순간, 당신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외국인에게 한국어로 욕을 듣게 된다면? 공항에서의 충격적인 순간. 공항이나 호텔 같은 관광지에서 외국인이 갑자기 나를 향해 한국어로 욕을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놀라움과 동시에 불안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실질적으로 존재하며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본 포스트에서는 이러한 충격적인 상황과 그에 따른 대처 방안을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갑자기 들려오는 한국어 욕. 누구나 한 번쯤은 공항이나 관광지에서 외국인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외국인이 갑자기 한국어로 욕을 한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당황스럽고 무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외국인으로부터 받는 욕은 단순히 개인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을 넘어 사회 전반의 문제가 되고 있는 조직 스토킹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사례 해외에서의 한국어 욕 경험. 미국의 한 공항에서 한 한국인은 외국인으로부터 죽어 라는 비난을 들었습니다. 충격을 받은 그는 상황을 무시하고 지나치려 했지만 주변 사람들도 그 외국인의 행동에 웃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일은 비단 한국에서만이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확산. 조직 스토킹은 그 자체로 심각한 범죄입니다. 이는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비정상적으로 조직화된 그룹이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심리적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은 특정 기술을 통해 수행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피해자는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받게 됩니다. 피해자의 고통. 피해자는 반복적으로 동일한 경험을 하면서 심리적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외부의 소음이나 불쾌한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믹스해서 보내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삼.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